안녕하세요. 데일리365 마스터운입니다. 쓸모없는 사람은 없다. 이 세상에 필요없이 태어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. 하지만 나를 갖추지 않으면 세상에서 버림받습니다. 나를 갖춰야 하는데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죠. 뛰어난 사람은 뛰어난 공부를, 낮은 사람은 그에 맞는 공부를. 세상이 내게 주어질 때 각자의 자리에서 바르게 잘 갖춘 자는 내 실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. 데일리 운뉨스타일 공유합니다.